재물은 널린 게 돈이다. 어, 무대가 펼쳐졌으니까.
예.
이거를 줍냐 안 줍느냐는 개인 몫이다.
아.
음. 안녕하세요. 미소가 예쁜 혜민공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토끼띠 분들인데 이제 올해가 또 이제 토끼띠 해가 시작됐고 사실 양력 이월, 삼월이면은 토끼 달이잖아요.
네. 맞아요. 음. 근데 이제 제 상반기 운세 토끼띠 분들 말씀드렸는데 나의 무대가 이제 펼쳐졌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드렸었어요.
음,
그래서 어떤 내가 노래는 잘하는데 노래는 가수가 노래만 잘하면 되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히트곡이 없으면, 어, 이건 어떤 선생님 말씀하신 거예요.
음, 음, 음.
히트곡이 없으면 말짱깡이거든.
맞아요. 사실 진짜 냉정하게 현실적으로 보면.
음. 노래만 잘한다고 연기만 잘한다고 해서 어떤 작품이 없거나 어떤 곡이 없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예전에 이십이 년도까지를 보면 나의 노래 실력이나 연기 실력이나 여러 가지 다 있는데 올라가서 보여줄 수 있는 무대가 없었던 거야.
음.
어. 그래서 이제는 무대가 펼쳐졌어.
멍석이 깔렸다.
그치? 이제는 나의 능력을 펼칠 시기인데 다만 같은 토끼들이 많은 거지.
음. 아, 경쟁자가 있다.
어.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지금은, 어, 경쟁자하고 싸우려고 하지 말고, 어, 좀 실속을 다져야 되는 시기예요. 무대가 열렸지만, 왜 있잖아.
음,
어떻게 하지? 저놈은 저렇게 하니까 실수했네? 막 이런 것들.
음.
어, 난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laughs> 막 이런 거.
간을 좀 봐라.
맞아요.
음,
그래서, 어, 지금은 무작정 달리는 시기라기보다는 조금 눈치를 좀 보자.
음,
아직까지는 눈치를 좀 봐가면서, 어, 내 실속을 다지자.
음,
이런 시기로 보시면 됩니다. 어, 귀인운 작년부터 제가 하반기부터 귀인운 들어와요. 귀인운 들어와요. 그래서 대인관계 활동 많이 하셔야 돼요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이제 그런 분들이라면 이제 진짜로 나한테 다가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음, 음,
그 안에서. 그래서 어떤 시작이 되고 어떤 계약이 되고, 어, 금전의 도움을 받던지 어떤 분명한 도움을 받아서 어떤 무대에 없었잖아.
음, 음,
생겼어. 근데 이게 이제 넓어지고 진행이 되는 그런 시기죠.
음.
그래서 그런 시기를 잘 보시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재물은 널린 게 돈이다. 어, 무대가 펼쳐졌으니까.
예.
이거를 줍냐 안 줍느냐는 개인 몫이다.
아,
음. 그래서 너무 좋으니까 그 무대를 얼마나 활용하고 내려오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음,
같은 무대가 펼쳐졌다고 하더라도.
음,
그래서 그 무대를 잘 활용하시고 널린 게 돈이니, 어, 잘 똑같이 주워도 누구는 만 원짜리만 천 원짜리만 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하나를 주워도 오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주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거기서 실속을 다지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음.
그래서 다만 내가 투자하고 어, 내가 뭔가 어, 금전을 거래를 하고 이건 좋지 않습니다.
음, 음, 음,
그거는 좀 큰 손해, 어, 또 관재랑 망신수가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자칫 잘못했다가는 여기서 벌어서 이쪽으로 남 좋은 일을 시킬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그거 다른 사람이 어떤 와서 야 어쩌고 저쩌고 했더래 이러면서 어떤 감언이설에 속지 않으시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나이별로 이제 말씀드릴게요. 팔십칠 년생 정묘생 분들이죠. 이제 이분들 좀 고진감래. 드디어 결과를 받을 때가 왔다.
왔다.
어, 직장에서 맨날 구박만 받았어. 그래서 네가 이걸 참고 해 마라 했는데 참았고 했어.
음, 음.
어, 이제는 인정받는 거죠.
오,
음. 그래서 그동안의 어떤 개개인만의 어떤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막 이직 고민 많이 하셨는데 제가 아는 정말.
네네네네. 예. <laughs> 그래서 그런 어떤 그동안의 어려움이 해결되고 어떤 결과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음, 음,
그래서 좀 과감하게 움직여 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문서의 운이 좋습니다. 취직, 취업, 어, 뭐 이직, 자격증, 뭐 여러 가지 부동산 문서 운까지 괜찮습니다.
음.
<laughs> 어, 그렇지만 아직은 대출이나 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본인의 현실적으로 맞게 좀 움직이시면 좋겠고, 그래서 직장 사업 일 좋아요.
현실적으로, 네.
일 승진할 수 있는 운도 들었고 이직을 하면서 승진을 하면서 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다 좋습니다. 인간관계도 이제 인정받을 일이 있다.
음,
그래서 고진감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드디어 이제 나, 내가 이제 조금 숨을 쉴 수 있겠구나 라는 시기니까 어, 이제 좀 숨 쉬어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칠십오 년생 을묘생 분들이죠. 아, 이분들 고생 많았죠. 좀 빠른 분들은 일곱 수부터 아니면 여덟 수 좀 힘들게 지나오셨어요.
음. 어, 맞아요.
어, 근데 어, 이제 아홉 수 되시는 거잖아요.
음.
아홉 수 되시면서 많은 변동이 일어날 겁니다. 어, 그래서, 네.
어, 좋은 쪽으로요? 어,
그래서, 어, 물론 그 안에서는 내가 노력하지 않으신 분들은 변화가 없어요, 여러분들.
음,
저는 나쁜데요 라고 하시지 마시고 노력을 하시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시니, 않으셨으니까 노력을 하시는 시기로 보시면 되고, 많아져요.
음,
일도 많아지고 뭔가 사람도 많이 만나야 되고 막 정신적으로는 좀 스트레스는 받을 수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내 일에서는, 어떤 직장에서는 뭔가 새롭게 일의 변화, 어, 이직의 변화라기보다는 일의 변화, 뭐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맡으시고 잘 해내셨으면 좋겠어요. 어, 지금 이직은 안 됩니다. 여태 해놓은 거 다 버리고 나오는 거야. 이제 인정받아야 되는데 인정 못 받고 새롭게 시작해야 돼.
이제 딱 다 왔네요.
네네네.
그 턱이네요, 딱.
목전까지 왔어요. 네.
음,
그래서 조금 지금은 변동 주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음,
이분들 좀 하나의 문제가, 어, 오지랖도 넓고 내가 뭔가 다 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더 힘겹게 넘어오신 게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지금은 내가 다 해결해야지, 내가 아니면 얘네들 못해, 어, 내가 가서 확인해야 돼, 이런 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음, 음,
이분들 성향이 좀 그런 분들이 많아. 그래서 그럼 조금 지금은 좀 맡겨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음.
그래서 좀 내 노하우, 내 노력, 어, 내, 내 실력을 쌓는 시기라고 보시고 좀 직원들한테 뭐 주변 동료들한테도 그런 거를 좀 넘기셔도 괜찮아요.
음.
음. 괜찮아요. 내 거 뺏기는 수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오히려 그게 너무 해서 힘드신 거니까 지금 그걸 좀 내려놓으셨으면 좋겠고.
자기가 간섭하고 있는 일을 분배를 시켜야겠네요.
맞아요.
음.
그래서 나를 발전시키는 어떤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을묘생들이 좀 구설 십이수가 조금 워낙에 많은 수가 들어있어요. 그거는 뭐 매년 매년 뭐 올해 다르고 내년 다르고 조금 심하고 덜하고 이런 게 있겠지만 그래도 구설은 항상 따르는 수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도 구설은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신경 안 쓰시는 게 답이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육십삼 년생 계묘생 분들이죠.
음.
이분들 아마 제가 영상에서 하늘이 돕고 조상이 돕는 해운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그래서 너무 좀 고생 많으셨던 분들인데, 이분들 계묘생을 보면 전체적 운을 보면 상승 곡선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 세부적으로 보면 구설과 망신수가 좀 같이 들어있어요.
음.
이, 삼, 사월에. 그래서 좀 망신수 좀 조심하시고, 내가 어 좀 말 한마디로 괜히 어 좋은 뜻으로 해준 말인데 그걸로 오히려 내가 어 좀 안 좋은 수에 휘말릴 수도 있는 그런 수가 들어있으니까 그것만 좀 피해 가시면 좋겠고, 답답한 문제나 어떤 여러 가지의 문제들은 어떤 도움을 받아서 해결되는 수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금전의 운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게 되면 나의 명예운이 올라간다.
음. 명예가 올라가면
금전이야 조금 시기가 좀 늦어질 뿐인 거지 같이 따라올 수밖에 없겠죠.
음. 음.
그래서 주침하지 말고 어, 너 이거 해볼래? 라는 얘기가 있다면 해보십시오.
음.
어, 해보시는 게 좋고, 만약에 어, 그동안에 자존심 때문에 부탁을 못했다 라고 한다면 지금은 부탁해보는 게 좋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지금 도움 요청을 하시고 명예운이 올라가는 시기니까 뭘 맡으셔도 잘하실 거예요.
음.
여러분은 잘하시는 분들입니다. 기회가 없었을 뿐인 거지 드디어 그 기회가 왔으니까 또 기회를 만든 거, 만드는 것도 내 몫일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기회를 잘 만드시고 오는 기회 잘 잡으시고 하시면 충분히 좋은 어, 명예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있으니까 한번 어, 실천에 옮겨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음. 음.
오십일 년생 신묘생 분들이죠.
음.
이십이 년도에 좀 건강수 조심하세요. 아플 수 있는 수가 많습니다. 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조금은 그런 수가 같이 있지만 굉장히 지병으로 나빴던 분들은 그래도 이, 삼, 사월에는 약간 호전되는 수가 들어있어요.
음.
다만 지병으로 악화됐던 분들은 호전되지만 낙상수, 우리가 넘어지는 수 이런 거는 좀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밖에 외출하실 때 또 연세가 좀 있으시잖아요.
음. 음.
그래서 좀 어, 화장실 같은데 미끄러지는 거 뭐 이런 거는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고, 나머지는 좀 어, 금전으로 치면 뜻밖의 금전, 자손이 어머님 용돈 하십시오.
음. 음.
<laughs> 이러고 줄 수도 있는 어떤 약간의 횡재수 그런 것도 있고, 어, 또 자손으로 좀 축하받을 일, 자손으로 경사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다치지 않으셔야 되겠죠.
음.
그래서 좋은 운기가 자손으로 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어, 자손을 잘 챙기시고 잘 보듬어 주시면 분명히 좋은 운기가 오니까 어, 건강만 좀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토끼띠들 지금 많이 열려있는 운이에요. 지금 올해 잘하시고 내년에 잘하셔야 제가 그랬잖아요. 삼재 잘 넘어갈 수 있다. 그래서 중요한 시기니까 내 무대 마음껏 어, 내 재량을 창피해하지 마시고 마음껏 펼치고 내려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